붕어빵이랑 잉어빵이랑 살짝 차이 나는 거 알아? 뭐가 다르냐 하면.
그냥 뭐 이름이 다르겠지. 뭘 달라 다르긴. 뭘 달라 다르긴. 뭘 달라. 뭘 달라. 진짜 다름. 반죽이 달라. 하! 반죽은 다 다르죠. 죄송한데. 무슨 프랜차이즈인 줄 아세요? 붕어빵 집이 뭐 거대한 붕어빵 무슨 맥도날드처럼 거대한 붕어빵 시티에서 관리해가지고 무슨 프랜차이즈처럼 막 단속반 떠가지고 죄송한데 반죽 농도 좀 맞춰주실래요? 하면서 백종원 씨가 돌아다니면서 이제 검사하듯이 뭐 그러는 줄 아세요? 그냥 각자가 각자 플레이대로 하는 건데 당연히 반죽이 다르고 뭐 만드는 게 다르고 다 다를 수 있는데 뭐 붕어빵이 뭐가 다르다고 하고 있어요? 예? 웃겨? 참나. 웃긴 사람이야? 또 거짓말 쳐.
개패고 싶네 진짜.
내가 진짜 안 속는다고 했지? 내가 진짜 안 속는다니까.
죄송하지만 붕어빵 반죽 다 주문해서 만듭니다. 공장제예요.
내가 안 속는다 했지? 내가 어제 뭐라 했어? 내일이 제일 춥다고 했는데 내가 파괴했지, 논리.
어유 이 인간 어제 준내 잘 잤나 보다.
이 사람아 11시간 잤어, 나.
폐활량 쩐에 아감이 있나.
논리로 압살했죠? 논리로 압살했죠?
응, 니할걸?
응, 칭찬. 응, 칭찬인데? 응, 감사합니다. 응, 칭찬이죠?
얘들아 알려주지마. 그냥 바보로 살라 그래.
에이, 뭔 차인데, 그러면. 얘기나 들어보자. 그래, 뭔 차인데.
진정해 붕어야.
안 알려줘, 새끼야.
오늘도 방구석에서 부리는 폐악질 보기 좋습니다.
알려달라고. 논리로 압살.
우정잉 지금 진심 신남.
논리로 압살했쥬?
백종원이 백붕어빵 만들면 성공한다 vs 거대 붕어빵 협회에 밀려서 동네 상권 못 잡고 밀려난다.
논리로 압살했쥬?
지금 왔는데 이분 다진 마늘 퍼먹는 건가요?
네, 마늘 좋아해서요.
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다릅니다. 설명 안 들었어?
안 들었는데? 차가워.
넌 귤 배꼽처럼 앞으로도 모른 채로 붕어빵 먹어라.
차가워. 야, 뭔데?
붕무뚱대.
검색해볼게. 검색하면 돼. 니들이 안 알려줘도 돼.
진짜 붕어하고 싶으세요?
응.
잉어빵은 붕어빵에 비해 찹쌀 기름이 첨가돼 비교적 기름지고 촉촉한 팥앙금이 전체적으로 퍼져있는 반면 붕어빵은 배에 몰려있음.
아, 진짜 죄송한데 뭔 차인데?
그래서 붕어빵 머리부터 먹나요? 꼬리부터 먹나요?
뭔 차인데?
어라? 진짜 다르네?
아니 미친 님들 갑자기 왜 개 섬세한 척해. 아니, 나 오늘 뭐 달라졌어 얘들아?
사과해요 이 새끼야.
내가 뭐 달라진지 몰라? 그래서 오늘 내가 뭐가 달라졌을까?
하, 이 차이를 모르네. 니는 걍 우정봉으로 살아라.
아, 뭔 소리야. 오늘 아이라인이 바뀌었잖아 어제랑. 아, 거의 그 수준이야.
붕어빵은 잉 키처럼 길이가 짧네.
아니 내 뭐 어쩌라고. 같은 물고기 모양인데 뭐 그러면 어? 그러면 이렇게요? 뭐 무슨 어?
넌 비켜 붕어빵 잉어빵 이야기하는데.
그 물고기 찍는 그 틀이 다른 거죠. 그 틀 보면서 무슨 조류 전문가 그 물고기 전문가 와가지고 아, 이거는 붕어 틀입니다.
달라진 건 모르겠고 변하지 않은 코높이는 보인다.
왜냐하면 지느러미가 조금 약간 각도가 조금 다르고 그리고 꼬리가 살짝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붕어이기 때문에 붕어빵이라고 팔아야 됩니다.
어항리의 홍시 꼈어.
뭐 이렇게 하나요?
키가 좀 작아졌네.
포인트는 반죽이다. 아.
느다이엠 1717님 애드벌룬 10개 후원.
잉어빵은 찹쌀 비중이
반죽도 다르고 붕어빵은 손에 기름이 안 묻음.
왜? 아니 뭐 이거 구별해서 애초에 구별해서 가지를 않는데 사람들이 잉어빵인지 붕어빵인지 잉어빵이 뭔데?
붕어빵 보고 부르는 중.
사람들 다 붕어빵이라 부르잖아.
이미친놈아 콘치랑 잉어킹이랑 뭐가 같다.
잉어빵이라고 부르는 게 없다고. 아니 잉어빵이라고 누가 부르냐고. 누구 그러면 야 님들아 팥붕 슈붕 이러지 파딩 슈잉 이렇게 하냐고.
잉어빵 한 판 달고 붕어빵 팔아보십쇼.
야 파딩 슈잉이라고 한 적 한 번도 없잖아. 맨날 팥붕 슈붕 이렇게 하잖아. 다 붕어빵이라는 가정하에 하는 거지. 그거를 왜 잉어빵이라고 하냐고. 잉어빵이 전세 냈냐고. 야 니가 잉어빵 샀냐고.
걍 있으면 먹는 거임.
잉어빵이 그렇게 어? 그러냐고.
지난 과오를 사과할 마지막 기회 준다. 사과해라 빨리.
아니 잉어빵 붕어빵 그 붙이는 사람들 이름 붙이는 그
붕어빵은 5개 1,000원이고 잉어빵은 4개 1,000원이랍니다.
아니 그거는 동네에 따라 물가. 아니 붕어빵 장사 마음이지. 아니 이 사람들
예님 말이 다 맞습니다. 우정봉님.
아니 붕어빵 장수 마음이지. 붕어빵 장수 마음이야.
잉아.
아니 잉어빵이라 부르면 잉어빵이고 붕어빵이라 부르면 붕어빵 아니야?
잉어붕어 상관없으면 우정봉이라고 불러도 되나요?
찹쌀을 넣는, 그러니까
베베베베베베베베베.
진짜로 다르다고? 아니 그러면 아까 뭐 일본 특허 냈다는데 그 잉어빵은 프랜차이즈인 거야?
AINE AINE 나 계란빵만 먹어.
잉어빵은 프랜차이즈고
딴 건 몰라도 황금잉어빵은 붕어빵에 비해 빛깔이 다릅니다 행님.
황금잉어.
다시 말하지만 50kg도 못 찍었으면 음식 평가하지 말라고 했을 텐데.
그래서 네가 북야링이구나 이 북야링아.
붕어빵 잉어빵 둘 다 구해와서 맛 차이 알아보기 컨텐츠 가자.
어? 이거 우리 집 앞에 있는 건데?
개차발렸지요.
추하게 하지 말고 이제 그만 패배를 인정해라 김우정.
붕어빵 구하려면 재래시장 같은데 돌아야 됨. 구하기 어려움. 대구 황금동에서 시작해서 황금잉어빵이라는 말이 있어. 그리고 이 말 지어내는데 15초 걸림. 지금이 돌이킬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. 수사해라. 다 애플 지우고 정장 입고 크로마키 좀 해볼까?
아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붕어빵이랑 잉어빵이랑 구별 못해서 정말로 미안합니다.
죄송함이 없는 곳에서 이 정도의 쏘리쏘리를.